네, 세 번째로는 최형두 국민의힘 의원을 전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나와 계시죠?
네.
네, 반갑습니다. 어, 지금 국회 상황을 좀 여쭤볼까 하는데 압수수색이 일단 어제까지는 불발이 된 것 같기는 한데 특검팀이 또 들어올지 모르니까 이제 의원님들이 오늘도 국회에 좀 지킬 예정이신 거죠?
오늘 저희들이 연락해서 듣기로는 오늘 오전에 아홉 시 몇 분인가요?
네.
어, 특검팀이 압수수색을 하겠다라고 통보를 해왔다고 합니다.
아, 그럼 지금이 여덟 시 삼십칠 분인데 곧 들어오게 되는 상황이겠네요.
예, 그래서 저희들 의원총회가 지금 예상되어 있고요.
예. 아, 그럼 네.
예, 그리고 또 우리 예, 어, 당원들, 어, 주로 수도권 당원들 중심으로 예, 국회 내에서 이와 관련한 규탄대회 같은 것도 지금 준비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음. 네. 근데 특검팀 같은 경우는 이게 어, 국민의힘에서는 임의 제출 방식으로 좀 필요한 자료만 제출을 하겠다라고 하는데 이걸로는 증거 수집이 어렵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건 국회의장이, 어, 이건 국회의장과 국회의장이 좀 중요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지금 국회의장이 중국에 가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삼권 분립이라는 것은 사법부, 독립, 그 행정부와 함께 입법부도 기본의 그 삼권 분립 한 축으로서, 예컨대 저희 당은 뭐 그걸 다 포기했습니다만 그 불체포 특권이라든가 또 계엄군이 쳐들어왔을 때 국회가 그걸 적극적으로 막고 계엄군이 국, 그 국회의사당을 침탈하는 것을 계엄 해제를 하, 결의할 수 있게 한다든가 하는 이런 것들이 보면은 다 그 행정권, 입법, 사법권에 대한 입법권의 독립을 지키기 위한 필요의 조치, 헌법적인 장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예. 네.
그래서 네, 근데 그 국회의원에 대한 체포도 그렇지만 국회의사당의 압수수색, 국회의사당에 들어온다는 것은 국회의장이 중대한 결심이 이건 영장 발부로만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고요. 국회의장의 중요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근데 국회의장이 지금 제일 야당의 국회의장이 항상 여야 원내대표랑 주요 협의를 하고 국회의제를 상의하고 하는데 이 터무니없는 압수수색 영장으로 제일 야당의 원내대표실과 원내행정국을 열어주었다는 것은 이건 입법부의 독립이라든가 입법부의 그, 어, 운영에 있어서 굉장히 심각한 위협을 가할 수 있는 지금 관례를 잘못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그리고 저희가 이제 국회 사무총장한테 보고받기로는 국회의장은 여야가 아, 저 특검과 국민의힘이 임의 제출 방식으로 최대한 협의를 해보라고 했다고 합니다.
예. 네. 예.
그리고 임의 제출 방식이면 충분하고요.
네.
지금 제가 어제도 그 여러 의원들 앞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지금 이 특검이 왜 국민의힘 원내대표실, 국회의 우정에 우리 야당의 제일 그 사령탑인 국회 의사당 내에 원내대표실을 압수수색해야 됩니까?
원내대표실, 예. 음.
압수수색하는 이유를 알고 있습니까 혹시? 국민들 이게 사실은 그 자체로 큰 뉴스입니다.
그렇죠.
어떻게 문명민주주의 국가에서 야당의 원내대표실을, 야당의 원내대표가 무슨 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니고, 그걸 무슨 범인을 은닉한 것도 아니고, 범죄 자료를 얘기해 은닉한 것도 아닌데 무슨 근거로 이걸 압수수색을 합니까?
네. 음. 네. 지금 보면은 영장에 추경호 전 원내대표의 어떤 혐의 자체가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로 적시가 됐다는 거잖아요. 여기에 대해서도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좀 말도 안 되는 거다라고 보시는 거죠?
지금 압수수색 영장 이유는 이게 표결방해입니다. 표결방해.
예.
그래서 제가 어제 국회의장에 대해서도 이 상황은 국회의장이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데 이 특별검사팀의 이런 영장 사유에 대해서 바로 배척할 수 있는 사람도 국회의장이에요.
네.
국회의장이 그날 밤 상황을 모릅니까?
예.
표결 방해를, 표결을 못하게 하려고 저 계엄령 발동과 함께 경찰이 다 국회를 다 둘러싸가지고 못 들어오게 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한 삼십 분 동안인가에 그, 어, 서울경찰청장인가가 국회의장, 국회의원들은, 어, 출입시켜라, 허용하라 그래서 그 삼십 분 사이에 대부분 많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 시간을 놓친 사람들은 우리 당 다수도 그렇고 저도 이제 지역에 상가에 다녀오면서, 어, 기로에, 서울에 오는 길에 이제 계엄 소식을 들어서 국회에 달려가서, 어, 그 시간을 못 맞췄는데 한 삼십 분 동안 국회 정문이 잠깐 열린 거 빼고는 전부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네. 막혀 있었군요. 네.
예. 아니, 막히는 게 다 상황을 그 당시에 다 생중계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채널A 유튜브에도 다 생중계되어 있을 거예요.
네.
그런데 누가 표결을 방해를 했습니까? 그리고 당시에 보면은 지금 우리 당 의원들의, 어, 그 단체 대화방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단체 대화방이 언론에 싹 다 공개가 되었어요. 그게 캡처돼가지고.
그랬죠.
거기 보면은 열 시 반인가에서부터 계엄이 보고됐을 때, 어, 우리 당의 뭐 신성범 정보위원장이지만 신성범 위원장이나 또 뭐 김용양 의원이나 모두 우리가 이럴 때 있어야 될 곳은 국회의사당이다.
당시에. 음.
아, 처음에 계엄 발동이라는 뉴스 속보가 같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무슨 일이냐.
예.
첫 번째 의원들의 반응이 전부 국회의사당으로 갑시다. 그리고 이제 당시에 당대표도, 어,
막혔다라고 하니까 뭐 당사로 갔, 했다가 좀 여러 번 변경되는 뭐 그런 게 담겨 있었죠.
그럼요. 그리고 또, 또 이제 원내, 저 원내대표는, 어, 의총을, 긴급 의총을 수집해서, 소집해서, 의총을 소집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예. 네.
이 표결에 참여하기 위한 것이죠.
음. 지금 보, 예.
그래서, 그래서 그런 급박한 상황이 숨길 것도 없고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추경호 원내대표가, 어, 원내대표를 물러난 지가 벌써 지금 몇 개월 됐습니까? 이제 구 개월 다 돼가는데 지금 원내대표시라고 아무 상관도 없는 일이에요.
예.
그리고 그 이 표결 방해라고 하는 것은 표결 방해가 실제로 가능하지도 않고 실제로 표결에 참여하려고 했는데 표결에 막혀 있었고 그리고 그날 밤 음,
예. 이게 사실 제가 드는 생각이 표결을 방해하려고 하면 민주당 의원들 의석만으로도 표결 해제, 그 계엄 해제는 가능하면 민주당 의원들 진입을 막아야 표결 방해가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글쎄 이제 음, 맞아요. 뭐 그런 그러니까 이 자체가 불성립하는 법적으로 불성립하는 개념이에요.
예.
예, 예. 근데 표결 방해는 이제 계엄, 계엄 발동으로 경찰이 국회의 표결을 방해했죠.
음.
의장은 소집했고 또 이하 원내대표도 신속하게 각 당의 의원들 모여서 빨리 표결 준비하자고 했기 때문에 예, 근데 그걸 지금 돌연 그 추경호 원내대표 한 사람 그리고 이게 이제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이래가지고 우리 당 전체를 지금 무슨 내란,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면은
네.
어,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오래전부터 계엄의 가능성을 경고도 하고 공개적으로 우려도 하고 그랬거든요. 예, 그래놓고 정작 당일날 어쨌거나 지금 결과적으로 보면은 그날 밤에 저희들은 뭐 청천벽력 같은 사태 때문에 급하게 모두들 국회로 모이자. 근데 국회가 들어갈 수 없다, 막혔다, 당사로 모여있다. 그래서 의총 장소를 당초에는 국회 예결위원장, 예결위 회의실을 했다가 어, 이게 안 된다 그러니까 그러면 일단은 그 밖에 모여 있는 분들은 들어와 있는 분들은 나가는 게 아니고요. 나갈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예.
예, 그렇게 이제 그 계속 그 이제 의총 장소 바뀌긴 했지만 계속 표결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래서 결정적으로는 열두 시 사십 분에 어, 추경호 원내대표가 당시에 어, 의장한테 통화 전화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건 다 기록이 남아 있거든요.
음. 예.
그래서 의장님 지금 저희가 표결하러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국회가 막혀 있으니
표결을 그래서 조금 이제 좀 우리 들어가고 나서 해달라 뭐 이런 요청을 했다는 거죠?
아니 아니 이 국회를 열어달라 그랬어요.
예.
국회를 열어달라고 했다고 이제 추경호 원내대표가 공식 통화 기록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국회의장이 아니 그건 여당이 알아서 해야지.
예. 음.
뭐 그 당시 상황을 보자면은 계엄구, 음, 계엄과 계엄이 발동되면서 경찰이 국회를 통제하고 있었는데 그 국회의장이 그걸 마음대로 풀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는 것도 사실이고, 하지만 그러나 국회의장으로서 국회의장으로서 또한 그 권한이 국회의사당과 이 주변에 대해서는 그 국회의장의 또 그 권한과 책임이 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좀 우리가 지금 우리도 여당이지만 통보도 받지도 못했고 또 경찰이 여당이라고 봐주고 하는 것도 아니고 하니 이걸 좀 그 방법이 없겠느냐고 하소연한 거죠.
예. 네. 음. 예.
그걸 보면은 그것은 이제 우리가 표결에 참여하도록 길을 좀 터달라고 어, 원내대표가 통한 기록이 있습니다.
네. 예.
예, 두 번째는 또 하나는 한 시에 이제 정족수를 넘기는 숫자가 다 모였고, 거기에 우리 당이 열여덟 명 참석했고, 또 저를 비롯한 또한, 어, 스물네 명, 스물 명 안팎의 의원들이 또 뒤늦게 담장을 넘어서 합류를 했고 그랬습니다만, 어쨌거나 우리는 국회의사당에 이 표결에 참여하기 위해서 국회 경내에 실제로 표결에 참여한 사람 열여덟 명 포함해서 뒤에 또, 뒤에 또 들어온 사람들까지 한, 아, 예, 한 사, 사십여 명, 그럼 사십여 명 되-, 되고, 또 어쨌든, 어, 당사에 국회의사당으로 진입하지 못해서 그게 진입이 저지되어서, 어, 있은 사람이 한 오십 명가량이 지금 당사에 있었던 거 아닙니까?
네. 예. 더 도착한 분들이 계-, 계셨다. 예. 네. 예.
그럼 그건 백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표결에 참여하기 위해서 여의도로 달려왔어요.
음. 네.
달려왔는데 아예 그 민주당 중진들 중에는 여의도에 오지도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뭐,
물론 그 중에는 이제 일부 이제 국외 출장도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 국외 출장이 없는 사람은 그러면 그 시간에 그런 논리를 치면 그, 그분들이야말로 나라, 내란 방조에 해당합니까?
예. 음, 알겠습니다.
그렇게 억지, 억지 논리로 영장을 발부하고, 더욱이 그 당시 표결 상황과 표결에 대한 우리 당내 의총 상황 이런 것들은 당시에 그 지금 이미 다 압수수색이 돼가지고 다 특별검사팀도 다 갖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 네. 예.
그리고 우리 당내에 무슨 그 통신 기록, 우리 의원들끼리 대화 기록 같은 것도 모든 게 당시 다 캡처돼 가지고 다 남아 있습니다. 그게 소실됐다는 엉뚱한 소리도 하는데, 그건 이 소셜 미디어 뭡니까 이게 저 이쪽에 그 예, 그럼요.
다 근거로 남아 있으니까 그 당시 언론 보도가 많이 됐어가지고요.
그렇게 다 돼 있죠.
예.
다 캡처가 되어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지금 뭐,
그리고 심지어 제가 무슨 이야기했는지까지도 다 나와 있어요. 거기 보면.
예.
예.
저도 뭐 그 캡처본 본 기억이 나가지고 어쨌든 지금 좀 무리한 특검의 어떤 압수수색 시도이고 그것을 용인한 의장에 대해서도 국민의힘은 상당히 좀 불만이 이신 것 같고요.
네네. 아니, 그래서 올해가 제가, 제가 어제도 이야기했는데 올해가 저 여의도 국회 오십 주년입니다.
예.
예, 우리 국회가 협치와 또 원칙을 지켰을 때 정말 국가의 발전이라든가 민생에 큰 도움이 됐지만 여러 차례 지금 분열과 대립과 갈등으로 우리 국민들을 실망시키지 오지 않았습니까? 국회의장의 역할이 뭡니까? 국회의장은 국회의 권위와 국회의 독립성과 국회가 이렇게 쉽게 유린된다면은 앞으로 그러면은 그 우원식 의장은 역-, 역사에 여의도 그 국회의사당의 역사에 어떻게 어떤 기록을 남겠습니까?
예.
어떻게 제일 야당의 어, 원내대표실 이 모든 원내 상황과 원내 대책을 통집결하는 사람의 그 저 원내 사령탑 두뇌 같은 곳인데 그걸 다 들여다보게 하겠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 아닙니까?
음.
더구나 그것이 여기에 뭐 중대한 그 원내대표라든가 원내대표 직결된 사람이 중대한 다른 범죄 행위도 아니고 표결방해라고 하는 그 지금 조금 전에 우리 기자님도 말씀하셨지만 그 말 자체가 불성립하는 그런 말을 가지고서 그런 혐의로 원내대표실을 다 들여다보겠다?
네.
이거 민주당 상황을 그래서 그렇게 보겠다면 민주당이 용납하겠습니까?
음. 알겠습니다. 의원님 시간이 좀 많이 흘렀고 지금 곧 또 들어온다고 하니까 가보셔야 할 것 같아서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네. 네네. 네네.
과방위 간사이시기도 하니까요. 민주당이 지금 검찰개혁, 뭐 사법개혁 얘기도 하지만 언론개혁도 이제 빠르게 추진하겠다라고 하는데 어, 추석 전까지 뭐 징벌적 손해배상제 도입을 골자로 한 언론개혁안을 좀 추진하겠다라는 거잖아요.
네.
근데 어제 나온 대통령실의 반응을 좀 보면 어, 약간의 속도전을 좀 필요로 하는 것 같아요. 이 언론개혁에 대해서도 당과 대통령실 간에 좀 온도차가 있는 걸까요?
네네.
어떻게 보십니까?
이 징벌적 손배소라는 것은 사 년 전에 제가 그 당시에는 이제 문체위원이었, 문화체육관광위원이었는데 그 당시에도 야당이 들고 나왔습니다.
네.
그 당시도 아마 정청래 당시 의원과 어, 몇몇 민주당의 이제 강경파 의원들이 이제 들어해가지고 다섯 배 징벌적 손배소, 이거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유엔의 특별인권보고관이 국회에 이 표결하면 안 된다.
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과 당시 더불어민주당 출신 국회의장에게 이것은 유엔이 정한 인권협약 위반이라고까지 경고사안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네.
똑같은 상황이 되풀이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사실 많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레거시 미디어, 전통 미디어도 전통 미디어지만 일 인 미디어들, 특히 유튜브들에서 아주 예, 그리고 소셜 미디어의 아주 극단적인 대립 그 알고리즘 같은 거, 지금 이걸로 해서 미얀마에서는 뭐 정말 인종 학살이, 인종 청소가 일어나고 그, 어, 로힝거족이라고 하는 그 한 종족에 대한 큰 그 범죄가 일어나 범죄를 오히려 조장하고, 또 브라질 같은 경우는 대통령 선거에 영향을 미쳤다 할 정도로 그 지금 어, 빅테크, 특히 그, 어, 유튜브라든가 이런 소셜 미디어의 알고리즘의 해가 심각합니다.
유튜브들, 네. 네.
이 알고리즘을 따져보니까 이 유발 하라리 책에서도 나오고 여러 전문가들이 지적했지만 이게 적대와 증오의 알고리즘, 그러니까 사람들로 하여금 분노를 일으키는 게시물이 훨씬 더 많이 전파되도록 이렇게 해놓아서 온건한 그 공-, 건전한 공동체, 또 어떤 사회적 평화와 합의, 이런 그 관용을 서로 만들어 나갈 공동체를 적대와 분열과 갈등으로 치닫게 만드는, 어, 알고리즘 체제를 통해서 빅테크들이 트래픽을 높이고 트래픽을 높여서 수익을 높인다는 이런 이제 조사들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좀 여야가 같이 한번 살펴봐야 될 대목이 있고, 또 국제적인 기준에 따라서 유럽에서는 규제가 또 있거든요.
음. 예. 네.
규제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함께 살펴봐야 되는데, 이 뭐 그냥 징벌적 손배소라고 해서 다섯 배 손배소로 진짜 뉴스에 재갈을 물리는 시도는 지난 사 년 전처럼 그때 저도 반대했고 저희 당이 제가 주로 주도해서 그때 반대를 했습니다.
네.
그 당시 언론인들 다 기억하고 계실 텐데, 어, 똑같이 그런 시도라면은, 어, 다시 국제적 역풍과 함께, 어, 실패할 것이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그 여러 사회적 갈등을 이야기하고 극단적 주장이 계속 알고리즘을 통해서 확정 편향을 증폭시키는 이런 방식의 어, 지금 저, 어, 사이, 여론 조성 과정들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그 소-, 유튜브라든가 이런 것의 알고리즘 문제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지금 바쁘신 와중에도 전화 연결해 주셔서 감사하고 최형두 의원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